자, 리삼님 파티 같은데. 에, 어벤님이 노렸어요, 지금. 자, 사만 후궁자 어벤님. 아, 이. 자, 페이크고요. 장크로님 오고, 아, 이쪽, 이쪽, 이쪽. 네, 지금 완전히 지금 노리고요. 추가로 지금 교전 합류했죠, 신화열도요. 자, 리삼님 볼까요? 예, 쇼님 노리고요. 자, 쇼님, 파티, 얼터요. 라인님 노리고. 자, 추가로 지금 오랜 키퍼에 지금 많이 있었는데, 신화열도 계속 추가되겠죠? 지금 추가될 수 있어요. 지금 계속. 자, 리삼, 라인님, 자, 존스님까지. 이쪽, 이쪽, 에, 여기요. 지금 파티 무적이고, 에로팡 노리죠. 지금, 아, 여기 지금, 자, 텔포 교전인데요. 자, 어벤님 뒤로 빠졌죠? 빠졌어요. 자, 검향님이 돕고 있죠? 여기요, 저기. 신화 오 번 검향님. 짱쿠로님 있고, 존슨, 아, 뒤쪽에 지금 빠져서 노리는데요. 완전히 소보다님 노리고 있어요. 어, 노리다 다시 돕고. 여기, 칼단님. 음, 이쪽 디버프 걸렸던 것 같고, 히로익발로까지. 아, 어셈에. 지금 다 했죠. 존스님. 자, 한 파티인데, 한 파티. 아, 이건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추가됐어요. 신화열. 자, 초코님. 아, 존스님, 존스님. 아, 초코님. 아, 이거는 지금 버티는 건데. 자, 추가 지금, 에, 추가 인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에, 이불열. 지금 누웠어요. 초코님 눕고. 자, 표정님 지금, 아, 점사 지금 들어왔지. 죽게 했고요. 지금 올해는 지금 대기하는 병력이 많았어요. 지금 신화열. 아, 어벤이 다시 노리는데, 아, 이거는 지금. 자. 어, 이건 또 뭐. 주변이 검해지는데. 어, 왕삼님이에요, 또. 자, 이건 탱인데. 생존기 한번 쓰고. 유인 하나요? 쑥? 에, 맞아요, 맞아. 이거 유인이죠? 에, 리삼님. 이쪽으로 유인했고요. 쇼님 노리고, 에, 시바신님 있죠? 아, 노릴 때는 이게 지금, 에, 점사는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쇼님도 누웠죠. 자, 어셈. 자, 왕삼님이 한번 <laughs> 유인해 왔고요. 자, 리삼님 파티 여기 있는데. 자, 어, 이 뭐, 상대는 다 알고 있겠죠. 어차피, 예, 왕삼님이 저런 식으로 혼자 나올 때는 뭐 파티가 뒤에 있겠거니. 이렇게 좀 할 텐데. 저 짱쿠로님을 노리는데. 어, 여기요. 개를 안 꺼냈죠, 짱쿠로님도. 음. 자신이 눈, 음, 눈기로 삼고 있는 개, 음, 개를 지금 안 꺼냈고요.
자, 파콜 했나요? 예, 이 정도. 추가로 좀 파티 더 오니까 일단은 이제 한번 흔들어 보다가 자, 파콜한 것 같고 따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좀 가볼까요 한번? 음. 다일마을 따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 예. 교전 없네. 신전? 다시 파콜인데. 응, 신전도 없고. 음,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진짜 뭔가 아, 아무도 안 보이죠 지금? 음. 억지로 생각하면 무엇밖에 없냐. 영어가 나오는데 그 중요한 <laughs> 부분이 영어예요 지금. 예. 음. 아, 여기 지금 노리는데요. 예. 시바신이 카오 됐고. 자, 페이크예요. 에, 찌르는데 지금. 에이, 검양님 찌르는데 어배님 이번엔 마찬가지로 찔러가고요. 에, 혼자인데 시바신이 혼자지 혼자예요. 자, 에, 검양님이 방어했네요. 어.